아침 운동을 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챙겨 먹고 물병 한 통 들고 밖으로 나갔다. 집에서 산책로까지 가는데도 꽤나 시간이 걸린다. 산책로까지 걸어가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하기도 했다. 오늘은 그냥 좀 오랜 시간 걷고 싶었다. 날씨가 더운데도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계시더라. 그렇게 한참을 걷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 돈 많이 벌고 싶다. 돈 많았으면 좋겠다. 이제 술 좀 끊고 담배도 끊고 운동 시작하고 기초 체력 만들어 가고 있는데 벌써부터 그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 그래서 먼저 스스로 다독였다. 욕심 부리지 말자. 기초 체력도 안 되고 결심한 것이 며칠이나 갈지도 모르는 나약한 나다. 욕심내지 말고 가자. 욕심내지 말자. 계속 다독였다. 그렇게 걷다가 가지고 온 물 마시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근처 시장으로 향했다. 직장인들 출근 시간인데 장사 준비를 끝내놓은 것도 있고 다들 분주하더라. 방구석에 처박혀서 맨날 우울하게 혼자가 편하다 이런 생각만 하면서 시간 낭비하고 그랬는데 밖에 나가보니 참 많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리고 집에 와서 미뤄두었던 자전거 자가수리를 했다. 이전에 고치려고 시도했다가 잘 되지 않아서 방치해두었더니 창고에서 먼지가 쌓여 있었다. 나중에 시간 되면 자전거 한번 닦아야 될 텐데. 그리고 샤워하고 밥 먹고 나니 졸음이 몰려온다. 좀 오랜 시간 걸어서 그런지 방전이 된 것 같은데 사실 지금 좀 어지럽기도 하다. 한숨 자고 쉬어야지. 근데 오늘 아침에 산책 갔다 오면서 예전에 하려고 했다가 포기했던 꿈 같은 것들 몇 가지가 생각나더라. 이번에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해보기로 했다.